아, 뒤늦게 내 들어가려고 왜 앵콜하고 왜 그래요? 봐요, 손님 더 왔잖아요. 노래 딱 두 곡 남았지요. 내가 두 곡 있잖아요. 남은 노래 딱 해가지고 사람 안 모이면 나는 자살에 뒤질랍니다. 그 정도로 자신 있다 이 말이에요. 언니들 혹시 제 노래 듣고 오신 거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 맞아.
어차피 모르니까. 노래 잘하죠? 맞아요.
잘한다.
아니 잘한다고 세금이더라 돈을 달라나 뭐라노. 노래 잘하지요? 그렇지, 그렇지. 언니 여기 사람들 다 우리 친정 오빠들 다 친척 들었는데 내 노래 못한다고 언니 못하고 그러면 안 된대. 잘하죠?
잘한다.
기분 좋아졌어. 한 곡 더 갑시다. 너 딱 두 곡 남았지요? 사랑아 합시다. 사랑아. 왜 생긴 거 안 어울려요? 해볼게요. 왜 자꾸 웃고 그래? 아우, 이것도 나중에 해야 되겠다. 아, 아무나 파트 하는데 사람이 없어가지고 손님도 많이. 어? 머리 감고 앉아 내 진짜 더워 뒤지겠다 내가. 이 머리가요, 바가지 생명은요, 머리 바가지 생명은 머리를 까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머리 까지도 못하고 사람 뒤지겠네. 응?
사랑아.
뭐 사랑한다고? 나도 사랑합니다. 어? 가자. 주세요. 사랑아 내 사랑아 나를 두고 가지 마라. 서로가 사랑했잖니, 서로가 좋아했잖니. 그러니까 하면 안 돼요. 사랑이 무슨 장난인가요? 다시 한번 생각해봐요. 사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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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마라. 지가 가면 내가 울잖니. 당신 어머나 오빠 왜 이렇게 큰 돈을 주세요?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엉덩이 흔들고 흔들고. 아하. 사랑아 내 사랑아, 나를 두고 가지를 마라. 서로가 사랑했잖니, 서로가 좋아했잖니, 그러니까 하면 안 돼요. 사랑이 무슨 장난인가요? 다시 한번 생각해봐요. 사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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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를 마라. 네가 가면 내가 울잖니. 사랑이 무슨 장난인가요? 다시 한번 생각해봐요. 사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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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를 마라. 네가 가면 내가 울잖니. 네가 가면 내가 울잖니. 나 들어갔는데 왜 자꾸 앵콜하지? 이거 사람 미안하게. 그렇게 잘했어요? 그럼 한 곡만 더 할까요? 내가 사실은요, 두 곡 더 해라고. 날 죽여라. 내가 왜 자꾸 노래를 하냐면요, 노래 이제 딱 한 곡 남았습니다. 그럼 손님이 요 빈좌석 이제 한 곡 할 동안에 손님이 앉아주시면은 팔자가 삭받차고 아모르 파티 한번 하려고 합니다. 아모르 파티 춤추는 거 보신 분 손 들어보세요. 봤어? 오빠? 안 봤어요? 깜빡 죽는다. 깜빡 죽어. 이 몸매에 궁뎅이 흔들어봐요. 오빠에게 다 쓰러지네, 쓰러져. 에? 흥분만 가나. 씨, 콩콩이 가면 뿅 가지, 뿅 가. 그럼 한 곡만 더 합시다. 노래를 그거 한번 합시다. 와요. 돌리도 노래 몰라요? 돌리도 돌려. 그 짧은 치마 입고 그 추는 그 가수야 이름 뭐냐? 예. 서지호처럼 내가 잘 흔드네. 내가 그 짧은 치마는 못 입지만은 내가 흉내는 낼게요. 에? 뭐라고? 비슷하겠다고? 야, 내 춤추는 게 더러워요?
아, 좋아 좋아.
너는 오늘 나한테 맞아줘야 되겠다. 비 오는 날에 연락이 막 들어.
발목 보라 발목.
여기 계신 내 지금 이런 옷차림에서 그렇죠. 내가 옷을 집어넣는 순간에 여기 오빠야 벌써 흥분해 나 와그라노. 배를 내리고 참아 참아. 야, 어상 돌리도 입력해놨어? 제가 어상을 좀 똑바로 좀 합시다.
7대3이다.
뭐 그거만 봐줘도 뭘 봤는데?
7대4.
뭘 봤는데 얘기해봐라 뭐. 좋냐? 담치?
좋다.
우리 경상도 담치라면 다 알아듣는 게 이것도 모른다니까 담치라면. 됐지?
바라라 바라.
아, 돌리라고? 5대5로 제대로 나눠줬어요?
아니다 아니다.
나눠진다 안 나눠진다?
6대4다 6대4.
어?
6대4.
6대4? 어디가 6이고 오빠야? 요가 6이야. 요가 6. 요 6.
오른쪽.
아, 요가 6.
아니 내가 봐봐 오른쪽.
여기가 6이면은 이쪽으로 좀 당겨야 되네.
아, 그래 땡기면 안 되지.
된다 오빠야. 어차피 6대4는 오빠 이 아이가.
맞다.
뭐 선글라스 벗으면 내가 모를 줄 알았냐? 어, 엄마 돈 주려고. 예, 고마워요. 오늘 엄마 안 모시고 왔노?
백순대는
아, 엄마가 와야지 돈이 되는데. 아, 저 아들 돈 잘 안 쓰거든.
아, 가자.
오빠 고마워요. 6대4가 얘기해줘서. 어지간히 밝히게 생겼다. 가자. 이 노래 한 곡 하고 나는 이제 찌그러질란다. 아, 아모르 파티까지 하고 들어가야 되겠다. 큐 안 하는겨. 지금 말고. <laughs> 이것도 내 안 본다고 지금 뒤로 돌아서고 있다. 음악!
주세요.
아사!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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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볼 때 잘해 너만 바라볼 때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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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때 잘해 옆에 있을 때 돌리다 돌리다 내 사랑 돌리다. 첫눈에 똑같다고 나 없이는 못 산다고 죽자 살자 매달린 요놈의 사랑아. 당신 사랑 깊이를 엄마야 잘해 잘해 채머리 입이 떨어 못되더라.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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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볼 때 잘해 너만 바라볼 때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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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때 잘해 옆에 있을 때 한번 떠난 사랑은 다시 오질 않아. 후회할 때는 이미 늦어서 가자. 돌리다 돌리다 내 사랑 돌리다 아사 돌리다 돌리다 내 사랑 돌리다. 우사 샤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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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볼 때 잘해 너만 바라볼 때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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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때 잘해 옆에 있을 때 돌리다 돌리다 내 사랑 돌리다. 첫눈에 똑같다고 나 없이는 못 산다고 진짜 살자 매달린 요놈의 사랑아. 당신 사랑 깊이 차려차려 제 머리 입이 터져 못되더라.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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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볼 때 잘해 너만 바라볼 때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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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때 잘해 옆에 있을 때 한번 떠난 사랑이 다시 오질 않아. 후회할 때는 이미 늦었어. 돌리다 돌리다 내 사랑 돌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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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 놀리고 내 사랑 놀리고 돌려줘. 됐다. 봐요. 내 딱 노래 세 곡에 손님 뭐냐 봐봐요. 뒤에 보셔. 이만큼 뭐 있다니까. 쪽팔린다 보지 마라. 어디 아까 오빠 정확하게 했는데. 춤추다 보면 움직일 수도 있지. 이제 난타 치자. 나 들어갈란다. 이제 난타 치고. 나요 힘들어 뒤지기 땀 봐봐요 땀.
한 곡 더 해라.
누가 한 곡 더 해랬는겨? 우리 식구들이요 지금 내 난타 치려는데 내보고 아모르 파티 한댔잖아요. 왜 그런지 아세요? 지금도 난타 치면 힘들거든. 그 나만 시키려 하는 거예요. 그럼 박수 소리 합시다. 장구칠 하신 분 박수. 아모르 파티 하시면 박수. 야! 야 빡빡이. 아, 아모르 파티 합시다. 뭐 어차피 장사하는데 지지나 뭐 춤추다가 힘들다 지지나 똑같아요. 뭐 잘하면 여신 하나 팔아주겠지. 맞지요? 엿 안 사먹는다 하시면 손 들어보세요. 봐요 없어요. 아버지 어차피 돈 없게 생겨서 아버지한테 안 팔게. 응. 아모르 파티 할게요. 응. 야, 이 힘들어 죽는다 이거. 오빠야 아모르 파티 오랜만에 보지. 어? 그거 반다 찍는데 혹시 내 보고 싶은 대로 볼라 그러나? <laughs> 사법 없어? 응. 저는요 이렇게 야 언니야 의상 주는 여자 보고 뭐라 그래? 사람 보고 코디도 있고 이거 의상 입혀준 사람 보고 뭐냐? 스타일리스트 다 있어 다 있어. 라이야 없어? 앞으로 저 코디하고 스타일리스트. 응. 스타일리스트 뭐 영어를 안 하게 개뿌려놔 이거. 네? 와 부럽나?
이게 박히네.
왜 웃노? 아 우리도 처음 해봤어. 그렇게 하면 안 된단다.
아, 또 두 번째 스타리스트. 꽉 조여야지. 꽉 조여야지. 윤곽이 지가 밀리단다. 에이그. 어? 살이 더 빠졌다고? 나 싫어지. 나는 또 전용 가수도 있잖아. 전용 가수 앞으로. 콘돔 들고 왔나? 잘해주세요. 소독!
예? 꿀? 나도 나와. 응. 저기 <clears throat> 팔자야. 팔자야. 근데 아모르 파티는 저기 우리가 서울에서 했었잖아. 세종문화회관에서. 거기 할 때 거기 입장료가 6만 원이었거든. 근데 5천 원씩만 받을까? 그러면은 이 사파 찬채로 가서 5천 원씩 싹 걷어와. <laughs> 왜? 쪽팔려? 뭘 쪽팔려? 어디 얼굴 자체가 쪽팔림인데. 이렇게 망가뜨리면서 공연하는 여성 못 봤지요? 완전 망가집니다. 지금부터. 오빠 입 좀 다물어라. 아이고 입을 벌리면서 여기까지 벌떡 튀어나왔네. 에? 엿 팔면 안 되냐고? 아, 엿 팔고 하면 안 되냐고? 저것이 머리 쓰네. 우리보다 낫네. 팔아, 네가 팔아라 지랄하고. 네. <laughs> 요것 좀 정지시키지 말고 움직여주세요. 눈으로 그냥 막 바로 들어오네요. 응. 아니, 안 창피해. 이렇게 얘는 창피를 모르는 사람이야. 응, 갔다 와. 응. 그러면 아모르 파티 준비했으니까 이 준비한 몸으로 한 바퀴만 돌아볼게요. 응.
5,000원 무조건 다 그래요.
그래요. 예, 예, 5,000원. 셋이 5,000원이 아니라 1인당 5,000원이요. 그럼. 아, 내가 셋이 5,000원 아니고 1인당. 왜? 각자가 보잖아, 각자가. <laughs> 노래 하나 줘요. 그러면 노래 하나. 어? 내 마음 별거 같이 하나 주세요. 빠른 걸로. 엿 먹는 동안 제가 노래를 하고 있겠습니다. 왜? 심심하니까. 음악 갑시다. 올렸지요. Music start song. 박수. 박수 안 쳐도 돼. 엿만 사면 돼.
예. 좋고 아사이사이사사 라리리리리리리리리라라라라라 산노래 두둥실 흘러가는 저 구름아 너는 알리라 내 마음을 부평초 같은 마음을 한 송이 구름꽃을 피우기 위해 떠도는 별처럼 내 마음 별과 같이 저 하늘 별이 되어 영원히 빛나리. 박수 치면서 좋고 라리리리리리리리 세 라리리리리리리리 세세 2절. 강바람에 두둥실 길을 잃은 저 구름아 너는 알리라 내 길을 나 그래 떠나갈 길을 찬란한 젊은 꿈을 피우기 위해 떠도는 꿈이라지만 내 마음 별과 같이 저 하늘 별이 되어 영원히 빛나래. 아이고 다 팔았어. 다 팔았어. 아, 옆 한다니까 도망갔어? 내비둬. 어차피 그런 분들은 우리 집 구석 사람이 아니여. 여기 앉아있는 분이 우리 집 구석 사람이지.
아, 해야지, 해야지. 그거 한다고 그러고 안 하고 연만 팔아먹고 들어가고 그러면 순 상놈이야. 그런 것들은. 그럼 뭔 상놈이야 지랄. <laughs> 세상에 이거, 아이고 짠해 죽겠네. 이거 내 동생이 맞아요. 내 동생, 내 동생. 아버지가 틀려. 예, 우리 엄마가 바람 펴서 난 딸이 요것이거든. 그래, 완전히 틀리게 생겼지. 우리 엄마 이게 본 신랑은 내가 이뻐갖고 잘생겨갖고 내가 이렇게 이쁘게 태어났고 야나아버지는 얼굴이 개밥그릇같이 생겼고. <laughs> 아예 똥이 지워졌네. 이거 뭘로 했는데 이게 지워지냐? 아침마다 똥을 그리거든. 앉으세요. 우리 집 구석은 최다. <laughs> 엄마 오셨어요? 예예예. 아이고 비도 오고 날도 굳인데 집구석에 계시지 왜 이렇게 나오셨어? <laughs> 쪽팔려 죽겠어. 한 7만 땡겨주세요. 자, 아모르 파티 들어가는데 이거는 여러분들도 같이 리듬을 타면서 같이 흔들어 주시기 바래요. 아셨죠? 응. <laughs> 앉으세요. 편안하게 그냥 내 집이려니 하시면 됩니다. 우리도 언젠간 다 나이 먹으면 저렇게 따라가게 되어 있어. 그렇지요? 그럼 너무 젊다고 의시되지 말고 늙었다고 무시하지 말고 내 말이 맞나 안 맞나? 음악 준비됐으면 박수 준비된다. 가자. 뮤직. 산다는 게 힘든 일이지. 누구나 빈손으로 와 소설 같은 환경의 길을 세상에 모르며 살지. 자신에게 실망하지 마. 모든 걸 잘할 순 없어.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면 돼. 인생은 지금이야. 다 같이 팔자야. 함성과 박수. 팔자야. 아모르 파티. 예. 섹시한 춤, 럭셔리한 엉덩이. 아모르 파티. 예. 박수. 인생이란 붓을 들고서 무엇을 그려야 할지 고민하고 방황하는 시간이 없다면 거짓말이지. 말해 뭐해 썩만 살죠. 사랑도 지나갔지만 끝이 없는 눈이 부신.
부시면서도 슬펐던 행복이야. 한 번 더. 나이는 숫자, 마음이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하지만 더 이상 슬픔이여 안녕. 왔다가 한 번의 인생아. 연애는 필수, 결혼은 선택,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눈물은 이별의 거품일 뿐이야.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않아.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말해 뭐했어 화살처럼 사랑도 지나갔지만 그 추억들 눈이 부시면서도 슬펐던 행복이야. 나이는 숫자, 마음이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감사합니다. 이제는 더 이상 슬픔이여 안녕. 왔다가 한 번의 인생아. 연애는 필수, 결혼은 선택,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눈물은 이별의 거품일 뿐이야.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않아. 아모르 파티. 예. 아모르 파티. 한 번 더. 아모르 파티. 아이고. 그래 여기 <clears throat> 그래도 젊으신 분들은 음악 리듬을 알고 박수를 치는데 우리 엄마들은 뭐 아시고 치신기요? 다 아셔요? 그래요. 하여튼 우리 선생님 고생 많으시네요. 그래도 우리 조팔자에게 박수 한번 더 주세요. 근데
진짜 산 수시간에 보면 근데 이래도 엿 안 먹습니까? 어쩔 때 엿 팔라고 이래 궁뎅이 흔들고 그러는데, 에? 에헤 참말로 그런 거 아닌데. 언니, 내 아까 돈 5만 원 어디 갔어? 엄마, 씨 돈 어디 갔어? 그 좋은 말 할 때 내 돈 내놔요. 걸리면 죽습니다. 이제 언니 네가 해야지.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모이는데 물건 팔 것 같아. 물건 안 팔아요. 왠지 아세요? 아무 이유 없어요. 물건 팔면 도망가니까. 어머, 뭐 드릴까 우리 언니? 엿! 참말로. 엿. 아, 할매들, 우리 할매들 엿. 아이고, 5개 다 10,000원 드려야지. 공짜로 드릴 수는 없고, 엄마 돈 장사가 안 돼서. <laughs> 엿. 혹시 팔자 고생인데 엿 드실 분 손 들어보셔요. 지금 새로 오신 분. 정말로. 예?
아버지 엿 드릴게요. 자, 그럼 우리 하자님, 예, 준비됐어요? 예, 사실 진짜 여섯 팔고 싶은데 엿 안 팔랍니다. 나중에 우리 이 최강테마 예술단이요 정말로 열심히 한다 잘한다면요 그때 엿 하나씩만 부탁드릴게요. 아시겠죠?
예.
안심 놓고 구경할 것 같아요. 그냥 안 냅둡니다. 내가 어쩌다가 엿 팔지 나중에. 자, 고맙습니다. 저는 조팔자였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 나머지 시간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열심히 하겠습니다. 차려 경례 충성 바로.